오늘 첫 촬영인데 겁나 더워서 지금
날씨가 삼십사 도래, 삼십사 도.
<laughs> 보시다시피 여기 정문인데요.
아,
오늘 여기 우리가 정문에 왜 왔냐면 여기 정문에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관련돼 가지고 조형물이나 많이 있어요. 여기 정문 보시면은 여기 민주항쟁 사적비가 있어요. 우리 학교가 오일팔 민주화 운동 발원지였다라는 거는 기본적인 사실이지.
그건 나도 알지.
그치?
알지.
솔직히 전남대 학생 아니다.
솔직히 이거 모르면은 그렇지.
진짜 이건 진짜 그냥 다른 학교 가세요. 다른 학교 가도 되고. <laughs> 사적비 보면은 민주길 코스랑 전남대학교 교내에 아홉 가지 정도 건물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정된 게 있는데 우리 전남대학교 학생들이 많이 모르는 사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공원이 있죠, 우리 뒤쪽에.
공원이었어?
이거 사실 제 생각에는 공원인지 아는 학생들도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사실 누가 봐도 공원처럼 보이진 않잖아요, 이거.
마 진짜로 그건 맞아.
어.
정확한 이 공원의 명칭은 오일팔 테마 소공원이고요. 여기 정문에서 공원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보면은 청록색 기둥이 있어요. 기둥을 잘 보시면은 관련된 그 사진들이 있거든요.
조금 근데 막 찾아서 오지는 사람들이 많이 안, 어,
진짜 접근성이 떨어지게 길도 이렇게 제대로 안 만들어 놓고 보기는 좀 어려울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여기를 오는 사람들 대부분 아마 체육대회 때 들리거나, 어, 아니, 아니면 뭐 밥 먹고 운동장 한 바퀴 돌거나.
그렇지, 체육대회, 체육대회. 아, 그렇지, 밥 먹고, 그렇지.
<laughs> 그럴 때 말고는, 어, 그럴 때 말고는 이제
그냥 간간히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서. 여기 지금 텅 빈 공간도 하나 있는데 이거 언제 뭐 하러 해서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학교 내에 있는 이제 건물인데 학생들이 어떻게 쓰는지를 모른다는 게 좀
뒤에 보이는 이제 스톤헨지?
소면지고.
<laughs> 스톤헨지를 넘어오면 이런 또 기념물이 있어요. 근데 아무 설명이 안 적혀 있어요. 사실 저희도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으니까. 저렇게 지금 회색 저렇게 기둥 아무것도 없는데 저런 거에 설명 적든가 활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히 끝쪽으로 오면은 저기 이제 뒤쪽으로 화장실 있고 이렇게 운동기구 있고 정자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르신들 분이 뭐 자기도 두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 공원이 어떤 그런 의미가 있는 공원인지 알고 그렇게 계시는 건지, 여기 오셔서 저녁마다 이렇게 술 드시고 막 하시거든요. 쓰레기도 굉장히 막 너저분하게 막 버리고 그런 부분은 조금
고쳐야 고쳐 나가야 할 부분.
음 그런 공간인지 사람들이 알았다면 안 할 거예요.
안 그랬겠죠. 어.
그치?
솔직히 광주에서 오일팔이라고 하는 게
사실 알려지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다시 공원에서 정문으로 넘어왔거든요. 부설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데 이쪽으로 넘어오면 저렇게 이제 노란색 조형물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조각품 이름이 피어나다예요.
이천십육 년에 민주 뭐 해가지고 민주 인권 평화 해가지고 이제 세계의 꽃잎이 뭐 그냥 이게 뭐지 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이런 거를 차근차근 둘러볼 시간도 없이 빡빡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불꽃 옆에 조명 하나씩 달려있는데 이거 나도 켜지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어. 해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이거 만들었으면 좀 써! 조명을 달아놓고 안 쓰네. 누가 봐도 저렇게 이쁜 조형물인데 무인 정상기 이런 거 다는데 돈 쓰지 말고 저거 불 한, 한 번 켜주는데 돈을 쓰세요. 이거 올려도 되냐?
안 되지.
아, 모르겠다. 그냥 마지막으로 법대 가는 길이에요.
<laughs>
아.
정문에서 사회대로 간 학생분들이 다 걸, 다 걸어가는 그곳.
오케이, 맞지? 법대 사회대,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오시면 여기 박관현 열사 기념비가 있어요.
뭐, 뭐, 뭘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을 때 당시 총학생회장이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박관현이라는 이름 아는 것도 기본적인 소양입니다. 이거 정문 대로 하나 있거든요. 이거 저거 대로 이름이 관현로예요. 관현로. 박관현 열사라는 분이 또 이제 오일팔 민주화 운동 그런 걸 이렇게 불을 지피기도 하고 이렇게 또 의미 있는 일을 하셨는데 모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정문에 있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 관련된 조형물을 한번 보고 왔는데요. 그러니까 이 지금 조형물이나 이거 공원이 그렇게 의미가 꽤 깊고 있는 만큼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고 많이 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의미 있고 남겨둘 만한 가치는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홍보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노란색 조형물이나 아니면 박관현 열사 쪽 등교하실 때 많이 지나가시는데 그게 뭔지도 정확히 몰랐었고.
기억이라도, 기억만이라도 해주세요. 그거로 가치가 있는 거니까. 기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빠빠이. 오일팔 소공원에 쓰레기통이 없어요. 정문 여기 살짝 옆으로 치우쳐져서 이렇게 그 대운동장으로 가는 이 빨간 길 보면은 진짜 여기 쓰레기 엄청 많거든요. 일단은 학생 여러분들도 쓰레기를 좀 그만 버리시고, 이거 보시는 시민분들도 제발 쓰레기 좀 그만 버리고, 아 이거 오일팔 테마 소공원이에요. 이거 오일팔 민주화 운동 그거랑 관련된 공원인데 그런 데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어떡합니까?
버리고 싶은데 못 버리겠어요.
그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쓰레기통 하나 마련해 주든가.
학교 내 쓰레기통이 생각보다 많이 부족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쓰레기통을 조금 많이 만들어주면은 쓰레기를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덜 버리지 않을까. 쓰레기통에 다 버리고.